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벤츠 대형 에스유브이 핵심 모델 벤츠 지엘이 삼오공 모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벤츠 지엘이 클래스는 벤츠 대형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책임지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츠 에스유브이의 정통성을 이어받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기존 모델의 장점을 살리고 운전자와 탑승객 모두 만족시킬 만한 편의 사양을 탑재한 풀옵션 차량이기도 한데요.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이십오 년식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 혜택이 상당히 좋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벤츠 지엘이 삼오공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시월달 벤츠 지엘이 삼오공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천팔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백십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